네, 정주진 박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오늘 또 그 이번 시간에 예, 우리 오일육 그 혁명에 대한 미국의 반응을 이렇게 살펴볼 텐데요.
네.
예, 이번 시간은 에, 박정희의 오일육 직후 최초 접촉했던 그 미국인, 예, 미 씨아이에이, 예, 한국 지부장이 있네, 그죠?
예.
예. 그래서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발생한 군사혁명은 우리 한국 현대사에 에, 많은 영향을 미쳤는데, 특히 이제 미국과의 관계에서 큰 변화가 어, 또 이렇게 일어났다고 볼 수 있는데, 이번 시간은 어, 이런 음, 그 부분부터 어, 몇 차례 걸쳐서 오일육 직후 한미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하고 김종필 전 국무총리가 이제 오일육 주체자리인데, 오일육 당, 오일육이 일어날 때까지를 지난 시간에 걸쳐서 몇 차례 걸쳐서 봤는데, 오일육이 일어나던 날, 그날 이제 그 박정희와 김종필, 이분들이 첫 접촉한 미국인이 미 씨아이에이 한국 지부장 음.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예.
피어 더 실바입니다.
피어 더 실바. 예, 예.
네, 피어 더 실바. 이거
예전에도 한번 언급이 된 것 같은데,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오십, 천구백오십구 년 구월 달에 한국에 부임을 했는데, 네, 그때는 이승만 정부 말기 아닙니까?
예. 예, 오십구 년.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때 부통령이 장면 부통령인데, 장면 부통령은 초대 주미대사하고 해서 영어에 능통해가지고, 근데 그 당시에 자유당 때는 부통령이 야당이니까 여당한테 소외가 돼가지고 있는데, 이제 실바, 실바가 그런 상황 알고 그 같이 이제 접근을 해서 굉장히 친밀한 관계로 이제 형성이 됐죠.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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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이 실바는 그래서 사일구하고 오일육을 다 한국에서 겪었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 현대사의 이면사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대표적 인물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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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표적인 인물이다.
네.
예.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근무 끝나고 그 요새 말로는 이제 남베트남, 그 당시에는 월남, 네, 그 이제 수도가 사이공인데 사이공 그 씨아이에이 지부장으로 전출해 가서 거기서 그 근무를 하다가 베트콩 테러를 당해가지고, 네, 폭탄 테러를 당해가지고 한쪽 눈을 잃었어요.
예. 예. 월남, 예. 사이공, 예. 예. 어, 예.
그래가지고 씨아이에이 본부에 조금 근무하다가 퇴직을 했는데, 이분 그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그 자기 씨아이에이 근무했던 그 경험을 서브로자 이런 식으로, 서브로자가 이태리어로 이제 비밀이라는 뜻이랍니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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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그걸 한국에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씨아이에이 비밀공작부 이렇게 이제 번역본이 나왔는데, 이 그 책이 많이 안, 보급이 안 돼가지고 저도 헌책방에서 어렵게 이걸 구해가지고 봤는데 그 번역한 사람이 아주 번, 번역을 잘했더라고요.
예, 예, 어, 예, 예, 어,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런데 그 읽어보면은 저희가 이제 방송이 국가정보의 역사를 하는데 우리 국가정보의 역사에 대해서 깊숙한 내용을 특히 사일육하고 오일육은 이 양반이 직접 이승만 대통령을 만나고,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을 미국으로 하와이로 그 뭐 말하자면은 우리는 이제 후세에서는 망명이라 그러는데 처음에 이승만 대통령이 갈 때는 그 너무 피곤하고 그러니까 휴식을 좀 취, 취하게 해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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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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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예, 아,
그 당시에 이제 김정렬 국방장관이 부탁받아가지고 하와이를 보낼 때 그 주선도 이제 시바가 했어요.
예, 예, 어,
근데 오일육이 일어날 때 이 양반은 이제 그 자기 관사에 있는데 그 자기 그 숙소하고, 그러니까 씨아이에이 그 한국 지부 사무실은 미 대사관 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사무실에.
예,
그래 있었는데 그 두 공간을 이제 무선으로 연락하게 했는데, 자기가 숙소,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오일육이 시작된 게 한강 대교를, 대교를 건널 때 그 장도영 총장이 헌병대를 지켜서 저지해달라고 총격전이 있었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 양반 실바도 숙소에서 그 자다가 새벽에 총소리가 나니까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싶어가지고 미 대사관으로 급히 나간 거예요.
총소리 듣고, 어, 예, 예, 음, 급히, 예,
근데 그 당시에 그 장면 총리요.
예,
그 당시에 그 소공동의 반도호텔이라고, 예, 이게 일제시대에 지은 건물인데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철거되고 지금 소공동 롯데호텔 자리에 있었습니다.
반도 호텔, 예, 그렇죠, 예,
그게 이제 반도호텔의 팔백팔 호가 국무총리 집무실이었어요.
예, 예,
그리고 거기서 이제 숙소도 그 있고, 거기 있다가 이 총소리가 나고 쿠데타가 일어났다.
예, 예,
이런 그 장면은 도피를 합니다.
예,
그 막 그대로 급하게 서둘러 도피를 하는데 제일 먼저 찾아간 데가
예, 예,
그 실바 관사로 찾아갔어요.
실바 관사. 예, 예, 예.
그런데 급하니까 실바하고 논의하기 위해서 실바 관사로 찾아갔는데 실바는 그 순간에 예, 미대사관으로 가니까 길이 엇갈려가지고 그 장면을 못 만난 거예요.
예. 또 마침, 예. 예. 엇갈리고, 예. 예.
그만큼 이제 만난, 그게 이제 역사의 흐름이라 하는 거는 순간순간 포착해서 달라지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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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명의 갈림길이군요.
운명의 갈림길. 그래서 이제 그 실바는 그 나중에 그 서부로작하는 회고록에 보면 자기 또 이 쿠데타가 일어날 거는 첫 번은 입수는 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나중에 이제 오일육이 일어나고 그 조사가 이제 많이 됐을 적에 그 미시아에다 누가 제보했느냐.
예. 예.
그거는 그 뒤에 이제 제보자는 보면은 그 한국 방첩부대 부대대장 하던 부, 부대장 하던 배운상 대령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사람이 제보한 걸 이래 돼가지고 배운상은 오일육이 일어나니까 미국으로 피신을 했다가 나중에 다시 그 화해가 되고 돌아왔죠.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실바가 보면 회고록에 보면은 자기는 오일육 그 주체 세력의 그 젊은 장교들에 접촉을 못했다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장면하고 그리고 특히 창군 세력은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미군들하고 협조 많이 됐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창군 세력 그러면 대표적으로 이제 정일군, 백선엽, 예, 군사영학교 출신들.
군사 영화학교 출신들이 많았죠.
그 이 그룹하고 친하게 지냈는데 이 민족성 강한 젊은 장교들이 있을 줄 자기는 몰랐다.
예. 아하.
그 정부의 판단 착오였다.
예.
나중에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박정희하고 김종필도 전혀 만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는.
예. 예. 예.
그래서 오일육이 일어났을 적에 굉장히 당황했는데, 그래서 그 이제 실버 말로는 미군들이 한국에 와서 골프, 테니스, 사교 파티 이런 걸로 한국군하고 교류를 했는데 그 그룹에 안 낀 민족성이 강한 그룹이 있는 걸 자기는 미처 몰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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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로, 예.
근데 이 집단은 자기가 볼 적에 미국을 부정하거나 반미주의적은 아닌데 민족 주체성이 강한 그런 집단이었다.
예. 예.
이래 평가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오일육 아침 다시 돌아오면 그리고 미대사관에 나가보니까 실바도 이제 또 정보를 수집해야 되는데 궁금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장면 총리하고 그때 비밀 전화 루트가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반도호텔로 전화를 해보니까 거기서 박종규가 전화를 받는 거예요.
어,
그래 박종규는 오일육 일어날 때 그 차지철하고 장면을 체포하는 임무를 부여받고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장면 방에 들이닥치니까 벌써 장면이 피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씩씩거리면서 거기서 있는데 전화가 또 오래 받으니까 그 실바인 거예요.
예. 예.
근데 박준규가 영어를 잘했답니다.
예. 영어를 잘했다고 그러죠. 예.
예. 근데 이제 영어를 잘해가지고 나 박준규라는 사람이다.
음.
나 박정희 경호대상이다.
예.
그리고 무슨 일이냐. 아까 나 실바인데.
예.
그러니까 씨아이에이 한국 지부장이다.
예.
한번 만나고 싶다.
예.
당신 그 영어가 되니까.
예.
그러니까 내가 그리 가겠다.
예.
그 미대사관하고 그 총독은 가까우니까.
예.
그래서 반도호텔 그 장면 총리 방으로 가니까 박준규가 있는데 그 실바 보니까 막 너무 지쳐있더라는 거예요.
예.
이 사람 긴장되고 이러니까.
예. 예.
그래서 그, 거기서 이제 박준규가 나는 미국 그 공정학교, 공수학교에서 그 교육을 받았다.
예. 예. 예.
그 보니까 포트베니, 미국 포트베니하고 포크브래그에 있는 공정학교를 졸업했다.
도변이. 예.
그래서 영어를 배웠다.
예.
그리고 나는 박정희 장군의 경호 대상이다.
예.
그래서 그 용건이 있으면 말을 해라.
예.
그러니까 이제 실바가 그게 그 박준규가 너무 지쳐 있어가지고, 그러면 일단 명함을 주면서 그 만약에 내가 박정희 장군을 도와줄 일이 있으면 나한테 연락을 해라.
네. 예. 예.
이러고 지금 대사관을 돌아오니까 아침 한 오월 십육일 아침 아홉 시쯤 되니까 박준규가 대사관으로 실바를 찾아와서 박정희를 만나기 전에 우선 김종필을 만나야 된다.
예. 예. 어, 김종필을 먼저 만나야 된다.
예.
예.
그 김종필은 박정희 장군하고 친척이고, 그리고 이 군사혁명의 주도자 중에 한 사람이다.
예. 예. 예.
그래서 박정희 신뢰를 받고 있다.
예.
그 이제 박정희 친척이라고 하는 건 박정희 셋째 형 박상희의 그 딸, 그 박영옥 여사가 김종필의 와이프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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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 사위지.
조카 사이죠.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니까 알겠다.
예.
이래서 이제 그 더실바는 이제 박종규 소개로 오월 십육일 날 그 아침에, 오전에 이제 김종필을 만나게 됩니다.
예. 예. 예.
그 김종필을 만났는데, 그래 사람이라 하는 게 이 모든 일이라 하는 거는 자그마한 데서 큰 일로 전했죠.
그렇죠. 예.
그, 예, 노자에도 그런 게 있죠.
예, 예.
천하대사, 뭐, 이렇게 자그마한 데서 일어난다.
예.
그 이것도 보니까 그날 이제 그 김종필하고 더실바하고 박준규가 중계를 해서 접촉이 된 거예요.
예.
근데 이때 김종필이 굉장히 좋은 인상을 준 거예요.
예. 아, 실버한테.
더실바한테. 예. 그리고 회록고를 보면은, 그리 키는 크지 않은 중키인데 상당히 스마트하게 생겼고, 그래서 예, 자기의 말을, 생각을 아주 적절하고 깊이 있게 표현할 줄 아는 아주 명색한 두뇌의 소유자더라.
예. 예. 샤프하니까, 그죠? 그 당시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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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래서 그래서 이야기가 이제 김종필은 미 씨아이에이가 뭐 하는 데냐.
예,
자기도 정보장교인데 씨아이에이에 대해서 교육을 받았지만 자세히 모른다.
예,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고, 그래서 내가 그 이제 김종필이가 그 실바한테 우리가 혁명을 일으킨 이유가 뭐냐.
예,
그래서 군사혁명이 왜 일어나느냐.
예,
앞으로 어떻게 되냐. 이걸 쭉 이제 설명하면서 미국과 한국과 유대관계를 더 강화해야 된다.
예,
그러면서 그런데 상호 존중과 평등한 위치에서 존중을 해야 된다.
예, 예, 예,
이렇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실바는 그 인상에 민족 주체성을 굉장히 강조하는, 강조하는 그 내용이었다.
그렇지.
그래서 이제 실바도 우리는 육이오 전쟁 때 피를 같이 한, 나눈 국가들 아니냐.
예, 예.
한국과 미국이 절대 적대적이 되어서는 된다. 이래서 이제, 예, 말하자면 <clears throat> 소통이 된 거죠.
원론적인 입장, 예,
그래서 이제 그거 면담을 하는 과정에 이제 김종필이 우선 박정희 장군을 만나봐라.
예, 예,
그래서 그 내일 아침, 오월 십칠일 날, 네, 아침에 박정희 장군을 만나도록 주선해 주겠다.
예, 예, 오월 십칠일, 예, 예,
이래서 오월 십칠일 오전에 용산 육군본부에서 네, 박정, 어, 박정희와 그 실바가 회동하는데, 이때도 통역을 박종규가 합니다.
예, 예, 육군본부, 예, 예,
그 박종규가 하니까 박정희가 한미 우호 관계는 절대 바뀌지 않다. 강화돼야 된다.
예,
그래서 건설적인 한미 관계가 중요하다.
예,
이제 김종필하고 같은 논조죠.
예,
그러면서 맥아더도 주한미 팔군사령관하고 주한 그 미대사, 그때 주한 미대사는 그 마샬 그린 이런 데 대사 대리가 하고 있었어요.
예, 예,
아직 임명을 못 받고 그 사람들 좀 만나게 해달라.
예, 예, 예,
이게 말하자면은 그 한국에 있는 미국 그 국무성 라인, 국방성 라인하고 이야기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빨리 그 주선을 하루 이틀 사이에 빨리 만나게 해달라.
예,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어, 만약에 나를 만나고 싶으면, 어, 내가 바빠서 안 되면은 김종필하고 만나라.
예,
김종필은 자기 모든 걸 나한테 보고한다.
예,
그리고 이제 급한 일이 있으면은 김종필이 주선을 할 거다.
예,
그래서 김종필하고 계속 주선을 해라.
예,
말하자면 이제 접촉 라인을 유지를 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그 한국과 그 이제 오일육 주체 세력과 미국 정부의 최초의 접촉하는 이 씨아이에이하고 거기 이제 개통이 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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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여기 보면은 그 여기도 이제 그 실바도 이 이제 오일육이 일어나는데 군인들이 쿠데타를 했는데 이게 이제 북한하고 연계가 안 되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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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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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는 잘 모르는 군인들이니까 이걸 굉장히 그 걱정을 해가지고 씨아이에이 본부에다가 이 사람들이 이제 조난 자료, 박정희와 김종필 어떤 사람인지 좀 알아달라.
예, 예, 음, 예,
이런 이야기를 이제 계속 합니다.
음,
그래서 자기가 초반기에 판단할 때 일단은 빨갱이는 아니다, 이 사람들이.
예,
그래서 믿을 만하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걸 쭉 그 신뢰를 일단 하고 씨아이에이도 이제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워싱턴에서 그 시, 이 실바가 보낸 보고서가 그 국무성하고 뭐 이런 다 배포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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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실바가 초창기에 보고한 내용, 이게 이제 오일육의 성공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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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정리를 해 보자면, 그, 그 당시 미국에서는 우리 그 쿠데타가 일어나는 그 상황에 대해서 그 주도하는 장군들과 그 주, 주도자들을 잘 몰랐다.
네. 네.
예, 그런 부분이 좀 새삼스럽고요.
발생 초창기에.
예, 초창기에 새삼스럽고, 근데 거기에 이제 더 실바하고 이제 연결이 되면서 어, 새로운 그 어떤 오일육의 성공의 그 어떤 계기를, 예, 계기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순간이었는데, 그죠?
네. 계기가 된 거죠. 그러니까 역사적 운명이라 하는 게 그때 실바가 장면한테 전화를 했는 사도고 거기서 박정희가 또 전화를 받고 <laughs> 그게 연결된 게 운명적인 그 만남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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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예. 근데 마침 또 박종규도 영어를 또 잘하고, 예.
영어를 잘하고
아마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이었으면 또 소통이 안 됐을 텐데, 그렇죠.
예, 또 막 끌어버렸으면 그 차단이 안 된 거죠.
예. 그 역사적인 그 어떤 진짜 기로에 참 또 나름대로 의미 있는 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예, 예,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 보면은 실바가 이 박정희와 김종필에 대해서, 특히 박정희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게, 그때 스보르작하는 책이 미국에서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나오고 한국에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번역이 됐는데, 그 책에 보면 이 실바는 장면하고 박정희를 다 비, 겪어봤잖아요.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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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예,
그 두 사람의 리더십을 비교한 구절을 보면은 자기가 볼 때는 장면은 참 신사적이고 온화한, 네, 민주주의가 발달된 국가에서는 아주 적합한 리더였다.
아, 예, 예, 리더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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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비적이고, 그렇지, 예, 예,
근데 그 당시 한국적 상황에서는 아니었다.
예, 아니었다.
근데 박정희는 굉장히 진취적이고 창의적이고 건설적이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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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당대 한국에 가장 적합한 지도자였다. 이래서 호평을 해놨더라고요.
예.
그래서 과거나 지금이나 자기는 그때 박정희 리더십에 정확한 리더십이었다.
그 책이 보면 상당히 그 역사적 사료로서 또 가치가 좀 상당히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이게 다시 한번 더 재 번역, 그, 저, 보완, 보정돼 가지고 재출간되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어, 이번 시간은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